비가 계속 와. 지금 예보를 보니까 이후에도 지금이 4시 30분인데 6시부터 비가 온다고 되어 있지만 4시 30분부터 비가 오고 있거든요. 어떡할 거죠? 그러면은 6시 30분에도 무조건 오니까 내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게 굉장히 무의미한 일인 것 같아서 결론은 이 비를 맞으며 지금 출발을 해야 된다는 건데 어떻게 이 비를 맞으면서 갈 수 있냐는 말이죠. 지금 옷은 완전 비 맞기에 아주 딱 좋은, 아주 비를 다 먹어버릴 것 같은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거의 완전히 그냥 망했다는 이야기지요. 어떻게 하면 좋죠?
안녕하십니까, 모토라이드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내일부터 비가 온다고 해서 떠나는 짬바리였습니다. 컨텐츠를 찍기 위해서 가는 건 아니고 그냥 떠나봤거든요. 잠깐 시간 좀 내서 이렇게 살짝만 갔다 오려고 하는데 갑자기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근데 거의 다 온 상황이라서 이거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을 하면서 카페까지 계속 가는 중입니다.
아하, 이거 약간 나가린가? 아, 좀 감성 있게 좀 커피 좀 마시면서 독서 좀 하면서 고독한 라이더의 그런 하루를 잠깐 보내려고 했는데 완전 망해버렸네, 또. 아니, 이거 약간 금방 그칠 비 같은 느낌이 아닌데? 아, 젖고 있죠? 어떡하지? 아우, 야. 어떻게 이거 가야 돼? 집에 가야 되나? 아유, 이거 뭐야.
계속 그냥 집으로 가야 되나 고민을 하면서도 하지만 거의 도착했으니까 일단 카페로 가기로 합니다. 여기는 제가 좀 좋아하는 카페, 원래 원한 건 이렇게 비를 피하는 느낌으로 오고 싶은 게 아니라 좀 뭔가 감성 넘치는 카페레이서의 감성으로 오려고 했는데 약간 망한 느낌? 주차장에서 여기에 원래 보통 차들이 많이 세워져 있어야 되는데 차가 없는 걸 보니 휴일인 것 같아서 살짝 쫄았지만 휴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오프로드를 살짝쿵 경험할 수 있는 엄청난 그런 카페고요. 위쪽에 또 주차장이 있어서 위에다가 주차를 하면 됩니다. 오프로드를 막 이렇게 가버리는 엄청난 모토라이드. 이 정도 오프로드 따위는 전혀 두렵지 않은 이륜천재지요. 엄청납니다. 여기 올라가면은 이제 주차를 하면 될 것 같은데 비가 점점 촘촘해지고 있죠.
여기다 대고 딱 있어.
와, 완전 나가리인데? 비가 갑자기 많이 오네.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까 다행인 건가? 아, 사태가 약간 심각한데? 내가 원하는 느낌은 아닌데 이게. 아, 사태가 심각해. 여기서 여기 역시 감성이 터집니다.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거 어쩌면 좋을지 모르겠지요. <laughs> 아, 진짜 왜 그래. 가는 날이 장날? 심각한데요? <laughs> 여기서 이제 거의 고립된 것 같습니다. 망했어. 아, 막 뭐야. 점점 많아져 비가. <laughs> 어떡하냐. 아, 진짜. 야, 비가 엄청나. 아, 내가 원한 낭만은 이런 게 아닌데. 망했다. <laughs> 망했다. 어떡하냐. 아, 아무래도 여기에서 고립된 것 같습니다. 비는 당최 그칠 기미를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약간 망한 느낌이에요. 여기에서 집에 몇 시에 출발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잠깐 한 30분만 커피 마시고 가려고 했는데
아, 이거 지금 사태가 굉장히 심각해졌어요. 저 되게 가볍게 뭔가 입고 왔거든요. 그냥 이렇게 반팔에 이렇게 이건 라이딩 진이긴 하지만 좀 가볍게 반팔에 입고 왔는데 아주 무겁게 가게 생겼습니다. 이 비를 흠뻑 머금고 집을 갈 것 같군요. 의정부에만 오면 뭔가 이렇게 젖는 느낌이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왜 그러냐고. 아, 참. 백야드빌더 반다나 샀습니다. 여기 요렇게 생겼고요. 재질감이 나쁘지 않은데? 오, 좋은데? 오, 요런 느낌. 크기는 별로 크진 않네요. 뭔가 재질감이 좋아. 이쁜데? 느낌 있는데? 이걸 완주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거 자체로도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한두 개만 찍어도 나름 예쁜 것 같아요. 이런 건 뭐 쓸 일이 많겠죠. 좋습니다. 일단은 지금 다행스럽게도 살짝 비는 소강 상태, 하지만 땅은 완전히 흠뻑 젖은 상태라는 것이죠. 거의 요런 상태인데 집에 이제 또 등이 아주 다 젖어서 집에 가겠네요. 그쳤나 싶었는데 이제는 태풍이 몰려오는 느낌입니다. 이윽고 바람과 함께 비가 다시 <laughs> 엄청나게 오고 있죠. 이제 커피도 마셨고 백야드빌드 이 반다나도 구경했고 할 거 없는데 집을 못 가고 있는 이 심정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오늘은 나올까 말까 이렇게 계속 고민했던 날이었는데 원래 보통은 갈까 말까 할 때는 가는 게 좋지만 오늘은 말았어야 했어. 와, 약간 결단을 내려야 됐대. 오. 지금 잠깐 비가 살짝 잦아들어서 지금 결단을 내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땅이 젖었지만 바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이 카페에서 이 카페를 소개하면서 감성을 누리려고 했던 저의 계획은 완전히 망해버렸다는 얘기죠. 야, 여기는 일단 요런 느낌이에요.
오, 이런 거, 이런 느낌. 요 날씨 좋을 때 여기 이렇게 딱 앉아서 커피 마셔도 굉장히 느낌이 있거든요. 아주 좋은 곳인데 오늘은 약간 망해버렸다는 점. 이렇게 숲속에 있는 딱 카페 같죠? 여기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비 오는 날 말고 여기는 와서 이렇게 야외에 앉아야지 좀 의미가 있는 곳이거든요. 아니면 저기 제가 앉았던 테라스. 일단 진짜 지금 출발해야 되나? 땅이 너무 젖어 있는데? 너무 무서운데? 등이 또 이렇게 축축하게 젖을 거 생각하니까 너무 고통스러운데? 어떡하면 좋냐. <laughs> 일단은 여기 보면은 저기는 외부인 출입 금지, 이런 데는 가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감성 있게 나무, 밭 이런 거 구경하면서 뭔가 피톤치드를 이렇게 충전하면 되는 그런 느낌의 카페. 출발해야 되나? 여기는 다행히 물이 빨리 빠지는 흙이네요. 또 비가 오는 소리. 무서워. 근데 느낌은 너무 좋아요. 역시. 사람은 역시 자연에서 살아야 돼. 이야, 요런 느낌이거든요. 요런 감성. 저기에서 제가 앉아 있었고요. 여기서 여기. 근데 비가 또 오고 있죠. 지금 슬슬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더 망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출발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 먹구름이 저를 계속 감싸고 있거든요. <laughs> 진짜 오늘 망했어. 그래도 여기 살짝 지붕이 있어서 조금 덜 맞았습니다. 완전히 맞지는 않고 살짝만, 반만 맞은 느낌. 물론 아까 폭우 갑자기 쏟아졌을 때는 답이 없는 상태였긴 하죠. 에휴, 진짜 나한테 왜 그러냐 진짜. 참 진짜. 금세 또 마르네. 근데 또 해가 왜 이래 이거. 지금 장난해? 여기는 이렇게 감성 넘치는 카페입니다. 사람이 많아요. 다시 굳이 저는 더운 곳으로 왔습니다. 안은 시원하지만 이렇게 혼자 떠들기엔 어렵기 때문에 <laughs> 덥지만 그리고 꿉꿉하지만 여기가 편해.
댕댕이가 뛰어노는 걸 보니까 굉장히 평화롭게 느껴집니다.
조심조심히 이제 복귀를 합니다. 오, 여기가 흙이라서 그래도 땅이 은근히 빨리 말랐어요. 이쪽은 또. 역시 조금 버팅긴 게 잘 버팅긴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잘 버팅긴 느낌. 오, 저긴 댕댕이가 있습니다. 와우, 댕댕이 안녕. 아, 이것이 바로 오프로드의 감성인가. 오야, 좋아. 약간 진흙, 여기부터 이제 젖어 있을 걸로 추정되니까 조심해야겠죠? 그래도 많이 말랐다. 대박. 예, 많이 말랐어. 젖었어. 젖었어. 말랐어. 이렇게 무사히 저는 집으로 갑니다.
다행스럽게 무사히 복귀를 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행복합니다. 아까 비가 엄청 올 때는 진짜 약간 무서웠거든요. 이게 또 젖어본 놈이 안다고 또 다시 젖기 싫어가지고 좀 버팅겼는데 다행스럽게 비가 이렇게 그쳐버리네요. 아주 좋아.